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아니.
아,
친구님, 자, 좋아요랑 구독 꾹꾹.
좋아요, 구독 꾹꾹.
네.
그냥 다 해.
좋아요, 좋아요, 구독 꾹꾹.
호치님
오케이.
자, 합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호치님 좋아요, 구독 꾹꾹.
아, 감사합니다. 뾰로롱. 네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월화님이 밤이라서 콜이 좀 있네요.
감사합니다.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.
예.
저 영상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근데 이게 저희는
예.
너무 신기한데 이거.
아는데 선뜻 다가가기 힘들어요.
예.
와, 너무 신기해요.
그렇죠. <laughs>
저 약간 제가 방송 나오는 것 같아서
네.
와,
와. 네. 그럼요. 아, 그렇죠. 그런 걸 알죠.
미디어의 흐름을 아시네.
알겠어요. 좌회전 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선생님한테 인사해라.
네.
HC 시아가님이 텐션 게이드 키읔.
와, 진짜 진짜 멋있어요.
네.
그냥 논다님 어서오세요.
텐션 게이드.
거기요. <laughs> 제요 입 닥치고 해요. 오늘 밤에 세 분이서 부르니까요. 마이크 누구한테 드릴까요? 네.
앞에 앉았는데.
네, 자.
열심히 나오네.
자. 세 분 중에 애인 없는 우리 백말띠 친구의 홍진영의 오늘밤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.
이거
별표 대박 별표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.
올라갔어요,
도깨비 진이님 어서오세요.
크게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.
별표 대박 별표님이 깍 언니 사인해주세요.
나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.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. 아, 잘한다. 1절보다 2절. 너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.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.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뚜뚜뚜. 아, 잘한다.
않게 해줘.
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.
<laughs> 자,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세상에, 마상에. 이게 뭐야?
<laughs> 친구분은 지금 계속 카톡 한다고 정신없어요.
야, 카톡 하지 마라, 얘.
야, 이거 안 신기하잖아.
니 카톡 하러 왔나?
야, 너무 신기한데.
야, 니 카톡 하러 왔나?
이게 뭐야? 나 이런 택시 처음 타봐.
그러니까 즐기라, 지금 이 순간을.
야!
나중에 기억도 없다. 무슨 택시 탔다고 이렇게 말하지 말고 지금 기억을 하라고 이렇게.
이런 택시 타볼 줄 알았어.
<laughs> 지금 혹시 술 얼마나 드셨어요?
아, 너무 재밌네요. 저희 뭐 그냥 조금 1인 1병 넘게
저희.
아, <laughs> 1인 1병 넘게 드셨어요.
먹었어요.
예, 어쩐지 텐션이 지금 너무 좋아요.
진짜 너무 그래요.
근데
예.
지금 딱 좋을 때거든요.
먹어도 약간 높아요.
아, 그래. 안 먹어도 높아요, 원래.
네.
저희는 원래
별표 대박 별표님이 아웃겨 키키키키키키.
이게 갈 수밖에 없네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들어볼까요?
홍진영 갈까요, 그러면?
홍진영으로 갑시다. 아, 딱 주희씨.
그럼 사랑이 배터리인 거예요?
그럽시다, 그러면. 네, 갑시다.
사랑의 배터리로 갈까요?
어려운 일 아니죠.
하마789님이 제니 그거 에모였나?
아, 저희 텐션 올랐다.
잠시만요.
내 손에 쥐고 있는 MRC!
아, MIC!
호! 호!
자, 주희씨와 <laughs> 그렇죠.
아, 에모 부르라고.
주희씨와 아이들이 부르는, 예, 사랑의 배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뭐 부르래? 에모 부르래, 에모, 아, 준영이 에모 부르래.
러블리민트님이 신나신다.
에모 안 먹어준다.
러블리민트님이 아뷰아뷰 띠로리.
이랍니다.
러블리민트님이 everybody come on.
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. 주세요!
숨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당신이 필요해요. 나를
사랑으로 채워줘요.
러블리민트님이 주세요.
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러블리민트님이 안아주세요.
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이 나의 배터리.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정말 좋아요. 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
러블리민트님이 아싸아싸 잘한다.
짱이랍니다.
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.
넣어주세요. 주세요!
넣어주세요.
러블리민트님이 좋아요 좋아요.
발이 떨어졌나봐. 나 지금
외로워요.
외로워요! 외로워요! 박지 외로워요!
저도 외로워요. <laughs> 배터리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
러블리민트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.
살아.
별표 대박 별표님이 완마 깜짝아 키키키키키키.
많이 전부예요.
러블리민트님이 짝짝짝.
당신이 너무 좋아, 정말 좋아요.
러블리민트님이 박수 박수 박수.
하나뿐인 내 사랑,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전부랍니다.
당신이 짱이랍니다.
아무리 힘든다.
별표 대박 별표님이 아웃겨 키키키키키키키.
당신만 있다면
러블리민트님이 하트 하트 하트.
지 않아. 당신 곁이라면.
러블리민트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.
아.
아, 노래방 갈 필요가 없네요.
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노래방 갈 필요가 없어요. 예.
와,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.
예.
아쉽다.
우리 갈게요. 곧 얼마 안 남았어요.
<laughs>
우리 술 더 먹으러 갈 거예요. 저희 술 취할 거예요. 아니, 죽자. 호치님 구독, 구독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러블리민트님이
가볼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충성! 안녕하세요, 충성!
안녕하세요.
네, 충성! 네. 아, 졸라 힘들다, 진짜. 부산 오셨으니까요. 제가 인사드리고 다 하겠습니다. 아, 살아있네요, 형님 역시. 잠깐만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와, 쩐다. 이렇게. 아니, 어디서 보는데, 지금? 어디 봐야 되지?
구독과 좋아요.